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단단히 이르시고 곧 그를 보내셨다. 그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된 것에 대하여 모세가 명령한 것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그러나 그는 나가서 모든 일을 널리 알리고 그 이야기를 퍼뜨렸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드러나게 동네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물러 계셨다. 그래도 사람들이 사방에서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완전히 치유받은 나병 환자가 자신의 기쁨에 취해 악의는 없을 것으로 생각되지만 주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로 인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가서 모든 일을 널리 알렸습니다. 그 이야기를 퍼뜨렸습니다. 이에 대한 결과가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예수께서는 드러나게 동네로 들어가지 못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치유사역자로 이적을 행하는 자로 아는 군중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은 바깥 외딴 곳, 한적한 곳, 바로 광야 같은 곳에 머물러 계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사방에서 곧 모든 방향에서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 장 서두에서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지에 대해 긴 시간 묵상했습니다. 마가복음의 서두에서 강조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오랜 시간 나누었습니다. 주님은 단순히 우리를 치료하시고 몇 사람에게 이적을 일으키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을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고자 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군중이 몰려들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몰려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구원자, 메시아가 아닌 그저 치료자, 치유자, 이적 행사자로 믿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믿음의 사람이 은혜로 치유를 받고 그 기쁨에 도취되어 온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의 방식대로 예수님을 전하고 영광 돌린 일로 말미암아 바깥, 외딴, 광야 같은 곳에 머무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도처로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열정으로 도시가 아닌 광야, 외딴 곳으로까지 나오는 계기가 됩니다. 광야, 그곳은 출애굽의 장소였습니다. 그곳으로 나온 이들은 혹 예수님을 치료자로 알고 왔더라도 순전한 믿음으로 그분을 만났다면 주님이 어떤 분인지 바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혹 하나님의 일을 막고 있거나 지연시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대로 영광 돌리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인격적으로 알고 이 예수를 잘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협하고 좁은 우리들의 사고로 주님을 가두어 두고는 소유물을 꺼내 자랑하는 것처럼 행하지 말게 하시고 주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바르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에 검증받고 저희들의 신앙을 잘 점검하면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